반갑습니다. 구름이 양금새입니다. 오늘은 바운서 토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코인이죠. 구체적 맥점도 다 짚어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1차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매수 맥점을 짚어드렸었고, 처음 분석해드릴 때는 바로 여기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매수하기는 힘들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맥점이 바로 여기였고, 그때 이후로 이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매도할지도 중간중간에 다 대응을 좀 해드렸었어요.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기회가 올 수가 있거든요. 뭐 짧게든 아니면 크게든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할지 이번 시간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황금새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좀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24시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렸던 각종 정보라든지 자료 이런 것들도 챙겨드리게 되거든요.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계속 좀 키워가야 되는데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황금새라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바운서 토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거든요. 24시간 실시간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황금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24시간 실시간으로 분석 진단을 해드리고 있고, 급등 코인은 또 계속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위주로 해드리는 그런 채널이에요. 반드시 알아야 될 정보라든지 뉴스, 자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계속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으니까 그 어떤 누구보다도 여러분들께서 기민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이라든지 노하우도 계속 드리고 있죠. 기법과 노하우를 알려드리면 이 기준대로 여러분들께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을 옆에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추천해드린 그 자리에서 바로 매수하면 되겠지만 여러분들께서도 그 이해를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왜냐하면 중간중간에 대응을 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계속 매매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전자책이라든지 교육 자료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무엇보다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리니까 이거 위주로 좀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고, 일단 저희들하고 여러분들하고 아직까지 이제 신뢰가 없는 상태니까 추천해드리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거부터 먼저 점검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신뢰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시간을 두고 한번 살펴보시는 게 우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에 대해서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충분하게 여러분들에게 증명해 드릴 수 있고 여지껏 그래왔고 또 앞으로도 그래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살펴보시면서 신뢰가 된다면 그때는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과정은 반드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황금새라고 한번 문자 보내주십시오. 지금도 다양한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 대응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자, 바운스 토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는 여기서 처음 분석을 좀 해드렸었죠. 근데 여기서는 매수하기가 좀 힘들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22평선하고도 이게 좀 벌어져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올라왔었잖아요. 그죠? 그럼 올라가서 이렇게 눌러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자리에서 우리가 다시 매수해 가는 게 좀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근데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으면 당연히 우리가 매수를 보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우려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만들고 내려갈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에 좀 조심했던 부분이거든요. 아니라 다를까 좀 빠졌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흘러내릴 때는 우리가 매수할 수 없는 거고, 근데 여기서 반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때 우리 장기 이평선 112 이평선 돌파할 때 이때 이제 매수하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박스권의 추세를 돌파한 자리가 되는 거죠. 그죠? 박스권을 이탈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1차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 갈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박스권에서도 이제 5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돌파하면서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럼 대략 보면 이제 전고점 영역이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어떻게 대응할지도 저희가 이제 다 알려드렸었는데, 1차적으로 이 코인 같은 경우는 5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살짝 이탈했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대응을 좀 달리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제 바닥을 만들어가는 형국이었거든요. 그래서 단순하게 5 이평선만 이탈하는 게 아니라 이 저점도 이탈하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매도 대응을 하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탈하지 않으면서 계속 이제 상승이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12평선 이탈하면 다 정리하는 게 좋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깊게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짧게라도 수익을 좀 챙겨드렸던 그런 코인입니다. 근데 다시 한번 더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지금 바로 매수하기는 좀 힘들어요. 어제 1시간 봉을 보면은 장기 이평선 이 112 이평선이거든요. 여기로 올라오면은 1시간 봉상 이렇게 올라오면은 단기적으로 짧게 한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그런 기회가 오고 있지 않은 거죠. 그러면 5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일봉상으로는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사이에 있어서 적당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수직 상승한다 그렇게 생각하기는 좀 힘듭니다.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자리 잡고 아니면 빠졌다 올라가든 뭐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가 이제 매수 대응을 좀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반드시 위로 올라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올라와야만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빠졌다 올라오는 자리, 이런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바로 이런 흐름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자리가 사실은 우리가 매수하기는 좀 더 수월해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고 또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바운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황금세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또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추천 코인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건 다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에요. 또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구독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따라와 주시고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황금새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선물로 강력한 세력 지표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코인을 잡아내는 지표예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다 바라는 게 1000%, 2000% 그렇게 수익 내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을 놓치지 않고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지표니까 잘 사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전고점 영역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 언저리에서 우리가 살펴보는 거고, 이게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선인데 세력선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세력선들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그전에는 이 세력선들 터치만 했죠. 그죠? 터치만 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이제 상승, 돌파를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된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비트토렌토거든요. 얼마 정도 상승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서 보면은 고점 대비했을 때는 2300% 이상, 또 좀 더 높이 있죠. 보면은 한 3000%까지 이제 급등을 했죠. 그 가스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앞에 이제 여기서도 보면은 한 몇 프로 정도 상승했을까요? 한 600% 상승했죠. 이건 그전에도 한번 상승이 나왔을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전고점하고 다 돌파를 같이 했죠. 그러면 이 영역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1000% 정도 상승이 나옵니다. 칠리즈 한번 볼게요. 칠리저도 이제 상장하고 나서 좀 있다가 이 전고점들 다 돌파를 하면서 이 세력선도 다 돌파를 하면서 이제 상승이 나왔죠. 요거 같은 경우 이 구역까지 보면 한 3900%, 근 4000%까지 상승이 나왔죠. 이건 IQ입니다. IQ도 마찬가지입니다. IQ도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이게 한 200% 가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이제 고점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다 돌파를 해야 더 큰 게 상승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여기서는 이 영역에서는 몇 프로입니까? 한 1700% 정도 되죠. 그럼 스토맥스 한번 볼게요. 스토맥스도 이 구간에서 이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보면은 한 대략적으로 한 3500% 정도 되죠. 그죠? 전고점하고 같이 돌파해야 됩니다. 물론 이제 좀 더 상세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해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따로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 같이 이제 돌파를 하니까 급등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한 1600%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비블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한번 볼게요. 스트라이크도 보니까 여기서 이제 돌파하니까 이거는 이제 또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죠. 한 1500% 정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버스 한번 볼게요. 오버스도 여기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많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100% 정도 나왔고, 여기서는 크게 상승이 나와서 고점 대비했을 때 한 1600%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메디블록을 한번 보겠습니다. 메디블록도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여기 보면은 고점 대비 다 돌파를 하자마자 고점 대비했을 때는 5000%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단기간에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리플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도지코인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도지코인 한번 볼까요? 도지코인 최근에 이제 급등을 했죠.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 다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100%까지 상승이죠. 그 전에도 보면은 여기서 급등 돌파를 하니까 한 100%, 여기서도 몇 프로 나왔습니까? 여기는 한 25%. 돌파하자마자 바로 이제 급등이 나오죠. 그죠? 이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 세력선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죠. 21%나 상승했습니다. 물론 저희는 이런 구간에서 먼저 매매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 전에도 흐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여기서도 한번 상승이 나왔죠. 다 돌파를 하니까. 여기서는 한 50%, 또 이 구간에서는 한 대략적으로 한 46%. 그렇게 굉장히 잘 사용할 수 있는 급등 직전에 찾아낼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이건 시바이누거든요. 시바이누는 한 고점 대비했을 때 한 250%, 60% 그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시바이누가 더 상승하려면 이 세력선을 좀 더 돌파를 해야 되겠죠. 여기 지금 현재로서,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상세하게 어떻게 우리가 또 다뤄야 될지, 또 다른 것도 좀 같이 봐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뭐 이제 저 차트 흐름이라든지 봉의 흐름이라든지 그런 거 좀 봐야 되니까 그것까지 조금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지표에 의해서 맥점에 와 있는 그런 코인을 3개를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3개 중에서 하나는 크게 급등이 나올 거예요. 하나는 뭐 1000%, 2000%, 하나는 뭐 100%, 하나는 본전, 뭐 이렇게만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챙길 수 있죠. 그죠? 큰 돈 넣지 마시고 소액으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한 종목이 급등이 나오면 그게 이제 큰 돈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손익비만 잘 맞춰가면은 여러분들 자산 조금씩 조금씩 때로는 크게 늘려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해 주시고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이 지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용하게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